우리는 이 출애굽기 사건을 통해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의 역사입니다. 근데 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휙 어, 옮겨져야 하는데 이 걸음걸음마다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발걸음을 인도하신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한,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걸어갔는데 에, 나중에 보면 내가 너희를 독수리 날개로 업어 옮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독수리 날개로 옮기는 것은 순식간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의 광야를 헤매고 또 이렇게 다닙니다. 근데 왜 영 점 일만 틀려도 맞았다 그러지 않아요. 틀렸다 그러지. 근데 사람들은 그건 틀렸다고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인색하나 그런 어, 생각들을 하고 산다는 겁니다. 근데 법에는 감정이 섞이기도 하지만 법을 어, 절차상으로 어, 어기는 것은 그 법의 정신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 범법자들을 더 이상 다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광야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고 살았던 것과 전혀 다른 농사나 또는 가축을 키울 수 없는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이 광야에 들어가서 사는 게 사람들은 아, 이젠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간 사람이 없, 없다는 거죠. 광야에 들어갈 때 홍해를 통해서 가르고 그들에게 꿈은 무엇이었냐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였습니다. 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 과정 속에서 사람들은 사십 년을 헤맸는데, 아니 어떻게 가나안 땅으로 옮길 사람들이 딱 두 명 빼놓고는 이십 세 이상 된 사람은 다 죽고 나머지가 장성해서 사십 년 후에 들어갔냐고요. 그것을 하나님의 그 잘못으로 원망하고 그럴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순식간에 지나가야 될 것들을 스스로 거기서 뭉개고 안 나오는 겁니다. 이 순식간에 지나가야 되는데 거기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점수가 안 되는 거예요. 점수가. 그리고 틀린 거예요. 또 오늘 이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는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이렇게 행하고 하실 때 아주 정직하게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이 정직함이 깨지면 인생이 다 힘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힘들어진다는 게 하나님 막 저주하고 막 뭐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손을 떼시는 거죠. 하나님 손을 떼시니까 자기가 자기 인생을 막 만들어가는 겁니다. 사람이 자기가 자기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만큼 힘든 게 없어요. 그것은 뭐 부자나 가난한 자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대기업, 총수의 가정이라 할지라도 자기들이 다 만들어가는데 거기에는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세계 동향에 의해서 막 뭐 좀 가난한 사람들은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거기서도 작지만 삶의 관계 속에서 그걸 정치라고 그러죠. 주변의 환경 속에서, 그리고 직장이나 돈을 버는 데에서 이 뭐 아무리 큰 부자나 아무리 가난한 자라 할지라도 이 평탄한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왜요? 자기가 사는 데는. 근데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탄한 삶을 주신다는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애굽이 살기가 좋습니까? 광야가 살기가 좋습니까? 여러분, 애굽이 훨씬 살기가 좋죠. 고센 땅에서는 목초가 나죠. 짐승들이 그냥 놔둬도 자기들이 풀을 뜯어 먹죠. 다 그런 거죠. 여러분, 그런데 광야에 가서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짐승들을 다 데리고 갔거든요. 짐승들 데리고 갔는데 거기에 뭐 목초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그럼 짐승 다, 다 굶어 죽었어야 되는데 여전히 사람들은 사십 년 동안 헤매면서 못 들어갔지만 짐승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끌고 또 번제로 드리고 그러면서 살아갔다는 거예요.
어떻게 먹고 살았는가는 성경에 나오지 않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다 먹이신 거죠. 하나님의 관심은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지, 짐승들은 그냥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법칙에 의해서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사람들처럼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연의 이치에 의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그들을, 그들을 택해서 하나님 쓰시지 않았어요. 생각하고 때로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역하고 했지만 사람을 쓰셨다는 겁니다. 한 가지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 때문에. 근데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 중에서 외형적인 것뿐 아니라 이 심리적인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 그게 뭐예요? 이, 이, 그 가치라는 거죠. 가치. 하나님과의 닮은 가치. 마귀를 안 닮고 짐승을 안 닮고 하나님을 닮은 가치. 그 가치가 무너지면 망하는 거죠. 여러분, 이, 어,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진에 덮였다 그랬어요. 아니, 한두 마리 떨어진 걸 덮였다 그러지 않죠. 근데 여기에 장정만 육십만이란 말입니다. 육십만이 먹을 수 있는 메추라기가 어디서 왔다는 거죠. 이 상상이 됩니까? 주님 먹이신다는 거예요. 만나를 먹이시는 가시 같고 가루 같은. 근데 그걸 통해서 오늘 보면 그냥 가시를 먹은 것이 아니라 때로는 구워 먹기도 하고 또 튀겨 먹기도 하고 하는 그 먹는 것들은 어떻게 먹든지 자기가 먹고 싶은 방법대로 먹게 했다는 거죠. 주님이 주신 이후에는 우리의 먹고 마시는 것은 너희가 즐겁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고 먹을 만큼, 또 안식일은 거두지 말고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게 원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광야가 먹고 살기가 좋습니까? 애굽이 먹고 살기가 좋습니까? 애굽이 훨씬 먹고 살기가 좋죠. 근데 광야가 얻기가, 먹는 거 마시는 게 얻기가 쉽습니까? 애굽이 얻기가, 먹기, 먹는 게 얻기가 쉽습니까?
둘 다 똑같아요. 근데 하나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먹는 거고 하나는 사람을 바라볼 때 먹는 겁니다. 애굽에서는 사람을 바라보는 거예요. 사업을 할 때요, 하나님 바라봅니까? 아니요, 사람 바라보죠. 아, 저 사람 만나면 잘 될까? 뭐 오늘은 얼마나 올까? 하나님 바라보지 않아요. 사람 바라보죠. 근데 주님은 이 광야에서 무엇 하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냐면 하나님 바라보는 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봤더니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왔고, 하나님 바라봤더니 이래 가시 같은 만나가 떨어졌고, 그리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애굽에서는 땅만 보고 사는 사람, 짐승처럼. 이 사람만큼 서서 하늘을 이렇게 볼 수 있는 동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식물도 없습니다. 예. 꽃들이 하늘을 보고 있다고요? 아니요. 곧 시들어서 고개를 숙이죠. 오직 사람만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늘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살라는데 자꾸 땅을 보고 살죠. 사람 눈치 보고 환경 보고. 그러면서 가장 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안식일을 지키는 훈련을 주시는 겁니다. 애굽에서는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뭐 일하기 바빴어요. 근데 광야에서는 이 하루 쉬는 것을 주님이 그 쉬면서 너희 몸도 쉬지만 하늘을 바라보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시는 하나님께 감사해라. 여러분 주일을 성수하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주일을 성수하면서 아휴 오늘 하루라도 더 일하고 하루라도 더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냥 하지 말라니까 아휴 하진 않는데 아이고 매일 돈 벌어도 시원찮은데 하지 말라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굉장히 힘든 겁니다, 사는 게. 근데 주님은 그런 게 아니라 일곱째 날 오면서 하나님, 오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쉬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감사하라는 거죠. 똑같이 쉬는데 하나는 원망에 대한 쉼이 있고 하나는 감사에 대한 쉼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안식일에 대한 가치죠. 그 원망에 대한 쉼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사십 년을 광야에서 헤맨 겁니다. 그런데 감사에 대한 쉼을 통해서 주님은 나는 너희를 먹이는 여호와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여러분들이 늘 믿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이 안식일이라는 것, 안식일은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을 위해서 주신 것이지. 넌 매일같이 일하다 보면 여기 에덴이 아니기 때문에 에덴은 매일 쉬는 거지만, 근데 여기는 매일같이 일하다 보면 너, 너 그 하나님도 바라보지 못하고, 그리고 행복도 느끼지 못하고 일만 열심히 하다가 어느 날 죽는 인생이 된다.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먹고 살만하니까 죽을 때가 됐다고. 정말 그렇거든요. 아니, 열심히 시간을 쪼개고 밤잠 안 자고 다 일을 해서 먹고 살만한 여유가 딱 생겼는데 병드는 거거든요. 왜? 육신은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clears throat> 안식일을 주시고 쉼을 우리에게 통해서 너희 땅에서 장수해라. 주님이요, 천국 빨리 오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이 땅에서 장수하고 행복을 경험하다가 그날에서 영원히 행복을 경험해라 이러신 겁니다. 오늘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 오늘날은 주일이죠. 여러분, 주일을 지킬 때 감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주님 나에게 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서 감사합니다. 일주일 내내. 근데 사람들은 특별히 사업하거나 뭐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쉬는 걸 좋아하지만 사업하는 사람들은 일주일 내내 일하다가 그 한 주간 돈을 잘 못 벌었어요. 수금도 안 되고 뭐 계약도 안 되고 또 뭐 그러면 토요일 이렇게 되면 하, 내일 하루 더 열어서 이거 이번 주 못 벌었는데 이거 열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거의 백 퍼센트 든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을 망가뜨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많이 거두게도 하고 적게 거두게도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부족함이 없었더라. 여러분, 우리 살면서 살면서 이 부족함이 없는 삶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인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살면서요, 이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쉬면서 뭘 하라는 거예요? 안식하면서 뭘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뭘 감사하겠어요? 애굽에서 종살이 했던 거, 모든 종살이가 다 무엇으로부터 어, 이루어지나요? 사람에게 다 종살이 하는 겁니다. 근데 안식일 하루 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람에게 부림받지 않는 것, 사람에게 종살이하지 않는 것. 여러분 사업을 할 때 보면요, 매일같이 고개 숙여야 되죠. 이 주일 하루만큼은 고개 숙이지 않는 날이 하나님께 고개를 드는 날이 돼요. 내가 이렇게 땅을 보고 고개 숙이고 사람들의 고개 숙이고 말입니다. 뭐 먹을 것 때문에 주는 고개 숙이고 다 숙이는데, 그날은 네 인간의 본연 고개를 들고 너에게 어떤 것도 지배하지 않는 그 한날 고개를 좀 드는 날이 되라. 이게 안식일의 축복입니다. 쉬고 돈 벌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남들에게 고개 숙이고 살았던 인생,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는 사람에게는 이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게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고 그리고 아름다운 소위 평등이라는 은혜를 주셨는데, 너희끼리 지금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게 하면서 너희들 스스로 질서를 만들어서 고개 숙이고, 내가 다스리는 사람, 내가 지배하는 사람, 내가 먹이는 사람, 아, 저 사람 나를 먹이는 사람, 내가 따라가야 될 사람이라고 돼 있는 고개 숙임을 사람에게 땅에게 했던 것 하나님께 돌려서 너희는 내 창조물이요 내 자녀라는 그 공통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모습으로 하늘을 보라는 것이 안식일입니다. 그냥 주님만 바라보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안식일 안 쉰다고 하나님 아니신가요? 아니요. 하나님 안식일 뭐 쉬면 하나님이고 안 쉬면 하나님 아닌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일 년 내내, 아니 시시 분초마다 초초마다 다 안 쉬어도 하나님이고 맨날 쉬어도 하나님이에요. 근데 왜 안식일을 쉬셨느냐? 내가 너희를 다 자녀 삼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한번 보세요. 부모님 앞에 오는 자녀들, 어떤 사람은 뭐 권위가 있어서 막 종을 데리고 오지만, 어떤 사람은 또 삶이 또 뭐 여유가 없어서 그냥 터덜터덜 가족들하고 걸어와도 아버지 앞에 딱 가면요, 거기에 높고 낮음이 없어요. 이게 안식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높고 낮음, 같은 형제 자매라 할지라도 다 높고 낮음이 있지만 아버지 앞에 와서는 그 상에 앉은 사람들의 모습은 좀 다를 수 있지만 그 아버지 앞에서는 모두가 자녀라는 평등함. 요게 안식일의 기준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희가 고개 숙이고 살았던 세상에서 이제 고개를 좀 들고 내가 너희가 나의 자녀라는 좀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 좀 고개를 들고 나하고 얼굴 좀 맞춰라. 근데 그걸 포기하는 게 사람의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날까지도. 근데 안식일이 자꾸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일로 생각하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안식일은 너의 자존감을 세우고 너희는 동물이 아니고 짐승이 아니고 너에게는 이 질서로 인해서 높고 낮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는 오직 나 하나님 여호와로 인해서 아버지가 되고 너희들 모두는 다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돈이 많아도 형이고 돈이 없어도 형이고 동생이고 그런 거죠. 거기에 돈이 많은 형이 왔다 그래서 회장님, 돈이 없는 동생이 왔다 그래서 종, 그러지 않아요. 형, 동생, 외형으로 좀 다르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아버지 앞에서 창조된 가치. 이 주일을 성수하라는 것을 자꾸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주일 성수라는 것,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창조된 우리 인간의 모습들 안에서 하나님의 높고 낮음이 없는 그 감사의 날, 거기에는 지배와 피지배가 있는 날이 아닌 내가 자유로, 자유함으로써의 얻는 하나님의 자녀된 그 권세, 그걸 누리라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무슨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지키는 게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위해서 하라는 것처럼 느끼고 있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너희가 세상에 다 버리고 내 앞에 오면 너희의 세상이 높고 낮은 것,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가 다 없어지고 내 앞에서는 너희끼리 외형적으로 삶의 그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아버지 앞에 온 자녀들은 아버지와 자녀로 끝난다는 거예요. 거기엔 지배와 피지배가 없는 행복이라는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그 높은 높은 위치에 있던 뭐 어, 낮은 위치에 있던 전부 다 만나를 먹었고 전부 다 메추라기를 먹었고. 왜? 하나님 품 안에서의 가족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꾸 이 교회 안에서도 무엇이 많은가 적은가에 의해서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가 가는 거 아니에요. 많으면 많은 대로 감사하고 없으면 없는 대로 감사해서 뭐예요? 그 사람들이 이 안에서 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우리가 자꾸 신앙생활, 아우, 저 사람 뭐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아우, 저 사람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근데 왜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거기서부터 벌써 나는 지배와 피지배의 삶을 벗어나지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고 내가 자녀인데 잘 된 사람도 형 동생이고 안 된 사람도 형 동생이지 거기서 피지배와 지배의 관계가 형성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광야에서 주님이 주시는 먹을 것에 의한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를 깨트리시고 너희는 내 자녀다. 내가 너희를 먹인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없다 그래서 이제 뭐 어, 있는 사람들이 뭐 있으면 다야? 그럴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없는 사람에서 까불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 내 안에 있는 자녀, 아이들이 놀다가 이제 왔는데 어떤 애는 집에서 나갈 때 아주 고운 옷을 입고 나가서 고운 옷 그대로 왔어요. 어떤 아이는 고운 옷 입고 나가서 아주 진흙 범벅이 돼서 왔어요. 그럼 하는 저 아버, 저 엄마가 야단이, 아, 좀 놀 때 좀 잘 놀지. 이게 뭐야? 너는 이렇게 잘 입어, 형, 동생은 이렇게 했는데 너는 뭐야? 근데요, 가만히 보세요. 둘 다 다 벗깁니다.
그리고 다 씻깁니다. 그리고 새 옷을 입히고 그 안에서 엄마와 아버지와 형제와 자매들의 웃음이 있는 거예요. 요게 안식일의 축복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일을 성수하라는 게 하나님 위에서 주일을 성수하란 말로 자꾸 듣기 때문에 주일 성수가 힘든 거예요. 그런데 주일 성수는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자유로움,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평등함, 자녀의 은혜, 이것 때문에 주일을 성수하고 너희끼리는 높고 낮음이 없으며 너희끼리는 많고 적음이 없으며 너희끼리는 아버지와 자녀의 권세가 있다라고 말씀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이 안식일에 대한 역사를 광야로 이끌어내시면서 우리에게 그 삶을 가르쳐 주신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꼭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광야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너희가 애굽에서 하늘을 보지 못하고 종으로 살면서 그리고 고난과 역경 속에 살았지만 이제는 하늘을 바라보고 그리고 쉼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된 자녀의 은혜를 누리라고 광야에 보내시고 그 과정 속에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생수를 통해서 신속히 광야를 지나기를 원하셨지만 주님 광야에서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창조적 가치와 그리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자녀된 삶의 은혜를 망각해서 사십 년을 행한 광야에서 머물고 죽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미련하게 사는 우리가 아니라 이 삶의 가치를 순식간에 지나고 주님을 날마다 찬양해서 기쁨을 얻어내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볼 때 기쁘고 땅을 바라볼 때 긍휼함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주님 살게 하신 주님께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돌립니다. 종이 선포하고 안수하오니 성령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거룩한 안식일의 복이 주님 우리를 이제 돈을 못 벌게 하거나 먹을 것을 더 많이 못 갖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는 사람이다. 너희는 나의 자녀라는 그 선포를 통해서 세상에서는 높고 낮음이 없으며 많고 적음이 없는 하나님의 가족된 삶을 위한 것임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감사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면 감사하며 싱가포르과 황도와 신과 인천과 세계 곳곳에 흩어져서 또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영광 받으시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신 여호와 니시의 승리 깃발이 높이 들리는 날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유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